물은 만물의 근원이다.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알라. 진리를 찾는 것이 철학의 시작이다. 덕은 인간의 최상의 상태이다. 절제를 통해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라. 자신의 약점을 알면 강해진다. 고통은 인생의 일부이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흐른다. 아버지의 나쁜 점은 받아들이지 말라. 삶은 짧고 예술은 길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없다. 죽음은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이다. 시간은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무절제는 해롭다. 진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교육은 삶을 풍요롭게 한다. 선한 삶은 덕에서 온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이다. 더 훌륭한 것을 가르치고 배워라. 행복은 내면에서 온다. 모든 것은 결국 원점으로 돌아간다. 우리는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살아야 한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행복은 지혜를 통해 얻어진다. 동정을 받기보다는 부러움을 사라. 우리는 세상에 영향을 미친다. 진리는 모든 곳에 있다. 우리는 자연을 통해 배운다. 삶은 학습의 과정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가 있다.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혜는 자연을 이해하는 것이다. 자연은 우리에게 교훈을 준다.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할 일이 없는 것은 괴롭다. 너와 신뢰를 나눈 자들을 위해 비난의 말이 네게 퍼부어지지 않도록 하라. 우리는 자연의 일부임을 기억하라. 삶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야 한다. 모든 것은 결국 하나로 통한다. 게으른 자가 되지 말라. 부자가 된다 하더라도 게으르지 말라. 행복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데 있다. 자연의 법칙을 이해하라. 부모에게 드린 만큼의 효도를 늙었을 때에 자식들로부터 받으리라. 자연은 우리에게 항상 교훈을 준다. 우리는 자연을 통해 지혜를 얻는다. 자연은 진리의 원천이다. 자연의 법칙을 따르라. 우리는 자연의 일부로서 살아간다.